안녕하세요, 충세입니다. 오늘은 시작부터 게임을, 최근 배틀그라운드 태이고가 올라갔죠. 땅에 내려오자마자 왜 이렇게 빨리 죽는지 해도 해도 늘어나지 않는 하, 배그. 예. 이런 배그를 시간과 장소 구애받지 않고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바로 삼성 노트북 플러스 투 엔티 오육공 엑스제트디 게이밍 북이 오늘의 주인공이 되겠는데, 무슨 말이 필요했나요? 지금 바로 배그하러, 아, 만나보러 갈까요? 제품 구성으로는 메인 본체, 충전 어댑터 구성, 어? 키보드 스킨까지 있네요. 게이밍북은 무식하게 크고 무겁다라는 말 안 할 수 없죠. 하지만 이 삼성 노트북 플러스 투 엔티 오육공 에스디제트는 십팔 점 구 밀리미터 슬림한 두께와 약 일 점 팔오 킬로그램 무게로 가볍게 휴대하면서 즐길 수 있는, 거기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까지, 와, 삼십구 점 육 센티미터, 십오 점 육 인치, 일구이공, 일공팔공 풀에이치디에 어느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질의 광시야각 눈부심 방지 패널을 가지고 있는 삼성 노트북 플러스 투 엔티 오육공 엑스디제트 게이밍 노트북. 좌우 육 점 칠 밀리미터 얇은 베젤에 사용감도 몰입감도 한층 올려주네요. 외부 포트를 보고 갈까요? 좌측부터 전원, 랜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타입 A, 유에스비 타입 C, 마이크, 헤드폰 콤보 잭이 자리를, 우측으로는 켄싱턴 lock, 유에스비 타입 A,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자리를, 하단으로는 발열 송풍구와 좌우 스테레오 스피커가 자리를 하고 있네요. 인텔 십일 세대 타이거 레이크 아이 세븐 일일육오 지 세븐 씨피유 탑재와 팔 기가 램, 엠 닷 투 NVMe 이백오십육 기가 저장 공간을 가진, 거기에 엔비디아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오공 티아이 외장 그래픽까지 갖춘 삼성 노트북 플러스 투 엔티 오육공 엑스디제트의 성능도 보고 가야겠죠. 벤치마크 툴로 만나본 점수, 게이밍북답게 시원함이, 이어 쓰리디 마크 툴로 만나본 그래픽 점수는 가벼운 게임부터 약간 무겁다 느껴지는 게임까지 스트레스 없는 사용을 안겨줄 것 같죠. 그래서 배그를 이어 즐겨보았습니다. 새롭게 올라간 태이고, 한국 맵이라 낯이 익는 간판이며 거리며, 하지만 게임 실력은 이전이랑 별 달라진 게 없네. 에휴.
더 넓어진 lattice 키보드 채택과 더 커진 터치패드 채택으로 오타 없는 편안한 키 입력이며 타이핑이 가능해졌으며, 부족하다 싶은 저장 공간도 NVMe SSD 슬롯 두 개와 에이치디디 슬롯 한 개로 넉넉한 저장 공간 triple storage로 마음껏 저장하며 용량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삼성 노트북 플러스 투 엔티 오육공 엑스디제트 노트북이 되겠네요. 어떻게 보셨나요? gaming book이라고 게임만 하는 건 또 아니죠. 인강이며 그래픽, 사진 작업, 인터넷 서치, 그리고 게임도 가볍게 휴대하면서 다양하게 즐겨보는 이게 바로 삼성 노트북 플러스 투 엔티 오육공 엑스디제트 gaming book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짠!